북극성 2회에서는 다람쥐 장준상과 오정세가 형 장준익의 죽음과 관련된 미스터리를 다룹니다. 서문주는 남편의 죽음 이후 주변 인물들을 찾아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장준익의 보좌관은 그가 경호 인력을 늘리고 통화 시간을 많이 가졌다고 증언하며 그가 두려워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장준익의 죽음과 관련된 복잡한 이야기의 단서를 제공합니다. 다람쥐라는 별명을 가진 장준상은 형 장준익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문주가 보좌관을 통해 정보를 얻으려 하자 장준상은 그녀의 보좌관 여미지를 납치하고 협박합니다. 이 사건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문주는 진실을 찾기 위해 양인보 신부를 찾지만 신부는 이미 살해당한 상태입니다. 그의 마지막 유언인 북한에 있는 내 할머니를 빨리 모셔와라는 문주 가족사의 복잡함과 북한과의 연결고리를 암시합니다. 장준익의 친구이자 미국 국무부 차관보인 앤더슨 밀러는 북한의 잠수함 정보로 전쟁을 막으려 하지만 미국 정부의 외면과 배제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상황은 장준익의 죽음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문주는 사실을 파악하며 정치적 각성과 분노를 느끼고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녀는 시어머니 임옥선에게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고 제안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 변화의 결과가 궁금합니다. 결국 이 사건들은 문주가 진실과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여정을 보여줍니다. 이제 문주는 남편의 유산을 바탕으로 정치라는 새로운 전장에 나서려 합니다. 이 싸움의 전개를 지켜봐야겠습니다.